서울여자대학교에게 미래는 무엇일까요? 급변하는 미래 속에서 우리는 생각의 경계를 뛰어넘어 우리가 추구하는 세상을 향해 열정과 혁신으로 새롭게 도전합니다. 우리의 가능성이 세상에 없던 내일의 변화를 만듭니다. 미래와 공감하며 사람의 가치를 키우는 대학교, 서울여자대학교. 변화하는 세상과 호흡하며 기독교 정신을 기반으로 시대의 변화를 이끌어온 서울여자대학교. 지금의 지성 공동체로 성장하기까지 오늘의 우리를 있게 한 확고한 신념은 더 나은 미래로 비상하게 합니다. 서울여자대학교는 사람과 기술의 조화를 생각합니다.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첨단과학기술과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윤리적인 가치의 조화를 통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융복합 미래인재의 역량을 키웁니다. SI 교육, 빅데이터 및 인공지능, 융합교육 등 대학교육의 선도 모델을 제시하고 사회 혁신을 실현하는 다양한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통하여 사회적 가치를 선도해온 서울여자대학교만의 탄탄한 교육 시스템. 사회 변화의 중심에서 우리는 미래를 변화시켜 나갑니다.
서울여자대학교 2030 중장기 발전계획은 미래선도 참여교육 확산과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한 다양한 교육 혁신 전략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가슴이 따뜻한 혁신가를 양성하겠습니다.
저는 생명과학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글과 말로써 저널리즘을 전공하며 생명 관련 분야의 전문 기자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생명환경공학을 전공하고 싶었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의 융합전공 제도 덕분에 제 꿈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융합전공을 통해 배움의 깊이를 더하고 전문성을 갖춘 언론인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전공의 벽을 뛰어넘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서울여자대학교의 SI 교육. 다양한 융합교육 지식을 배워나가고 사회 문제에 참여하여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춥니다. 우리는 사회를 향한 관심으로 지속적이고 주도적인 인재를 키워나갑니다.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춘 서울여자대학교만의 차별화된 인프라, 첨단 시스템을 기반으로 창의학습 공간을 갖춘 혁신 공간 클러스터, 소통과 협력이 가능한 복합문화 공간을 구축하여 학교 전체를 교육 공간으로 활용함으로써 창조적 인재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대학들은 빅데이터, 인공지능, 혼합현실, 블록체인 등 다양한 첨단 기술을 교육하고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서울여자대학교는 선도적인 여성인재 양성을 주도해 왔습니다. 미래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창의적이고 전문적인 융합 여성인재 양성을 위한 혁신을 지속해 나아가겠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는 미래와 공감하는 창조적인 열정과 사람의 가치를 키우며 시대를 품는 인재를 만듭니다. 체계적인 교양교육을 통하여 참여하고 실천하는 인재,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글로벌 시민으로서의 소양을 갖춘 인재, 올바른 가치관을 갖춘 준비된 인재를 키웁니다.
서울여자대학교에는 바롬이라는 우리만의 독특한 교육 철학이 있습니다. 바르게 생각하고 함께 행함으로써 배운다. 여기에는 학문이라는 프레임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배움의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바롬인성교육은 학생 주도 활동 중심의 생활학습 공동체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60여 년간 서울여자대학교를 이끌어온 힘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이끌어온 바른 생각이 미래를 더욱 빛나게 할 거라고 믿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가 꿈꾸는 미래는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자신이 가진 역량을 끌어내는 것을 넘어 누군가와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공감하고 소통하는 능력을 배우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성교육과 실용교육을 강화하는 선도적인 프로그램을 통해 바른 인성과 가치관을 함께 키워나가고 참여와 실천의 가치를 널리 전하여 선한 영향력의 진정한 의미를 완성합니다.
I came to Seoul Women's University to finish my bachelor's education. I was surprised at how many amazing programs they have for foreign students and how comfortable they made me feel. At Seoul Women's University, I'm becoming a global leader through knowledge and experience. Thank you, SWU.
我作为韩国语专业的交换学生来到首尔女子大学，幸得机缘，治学于斯。这里有浓厚的学术氛围、广阔的国际视野和卓越的人文关怀。感谢你，首尔女子大学。
서울여자대학교는 반세기 넘는 시간 동안 우리만의 특성화된 교육을 통해 기독교 명문 여성 사학으로 큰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개척정신과 끊임없는 도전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열고 고등교육의 혁신을 선도하고자 합니다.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첨단 교육과 사람의 가치를 키우는 바른 교육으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내가 꿈꾸는 내일이 우리가 함께하는 미래가 되고 우리의 창의적인 생각이 세상을 바꾸는 혁신이 됩니다. 세상의 곳곳에서 시대의 흐름을 이끌며 미래와 공감하며 사람의 가치를 키우는 우리는 서울여자대학교입니다. 서울여자대학교.